예, 다음은 문경서 학생의 또 과제물을 보도록 할게요. 어, 일단 뭐 정리는 상당히 잘 되어 있고 있는데 약간 컨텐츠가 약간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이거를 좀 컨텐츠 양도 좀 늘리고 또, 또 사이즈를 약간 좀 키워서, 예, 사이즈 키운다는 거는 이 공간을 약간 좀 더 어, 넓혔다는 거죠. 예, 그래서 일단 제가 이제 지금 보는 것처럼 예, 아래쪽으로 지금 보면은 두 개밖에 없어서 일단 양을 좀 넓히기 위해서 지금 삼 곱하기 삼에서 지금 너무 꽉 차 있으면 또 답답할 것 같아서 이렇게 세 개 정도는 이렇게 비워놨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위에는 이제 그대로 가지고 온 상태이고요. 근데 여기서 좀, 음, 물론 이, 이 부분이 좀 색상이 좀 주황색이라서 강하게 나타나는 부분이 있는데 큰 거에 비해서 뭐 정보가 예, 중요한 정보가 나타내고 있지 않죠? 그래서 뭔가 좀 여기에 대비차를 이용해서 어, 뭔가 이 대상에 대한 정보를 주는 게 낫겠다 싶어서 제가 일단 먼저 한 거는 이렇게 다른 사, 다른 사진, 예, 이미지를 좀 따다가 붙여놨고, 그 다음에 지금 요거랑 똑같은 톤으로 이런 식으로 예, 똑같은 톤으로 이렇게 지금 정보를 또 가져온 거죠. 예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 박스 안에 벗어나 가지고 인물하고 그 텍스트를 배치했죠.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탈 그리드를 약간 좀 염두를 하면서 예, 삐져나오게 지금 작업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아래쪽에도 마찬가지로 뭐 이런 식으로 배치할 수도 있는데 이걸 좀 더, 음, 변화 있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 해서 어, 자료를 찾아보던 중에 예, 이렇게 예전에 리턴함수 전시할 적에 뭐 이런 그래픽이 나왔었는데 이 작업도 자세히 보면은 칼럼으로 되어 있죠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근데 각 칼럼에서 보면은 여기 보면 칼럼과 칼럼 삼 칼럼을 예, 사이에 삐져나온 예, 치고 들어온 이미지들이죠. 예. 이런 것들이 이제 아주 변화가 심하고 그 다음에 단조로운 것들을 약간 변화 있게 만드는 그런 타일 그리드의 요소들이죠. 그래서 요 이미지를 그냥 그대로 여기다 한번 예, 적용 한번 해봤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예, 가져온 거고, 원래는 열두 개인데 한 아홉 개까지만 가져오고, 그 다음에 컬러를 좀 맞추기 위해서 이제 글씨만 뺀 나머지 부분, 그 부분을 다 이렇게 주황 색상으로 똑같이 톤을 맞춘 거죠. 그래서 음, 이전의 것과랑 좀 비교를 해보면은 예, 항상 예, 비교를 해봐야겠죠. 예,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. 물론 뭐 제가 수정한 게 뭐 어, 하나의 그냥 대안을 제시한 거라서 음, 뭐 앞으로 또 요거를 이제 수정할 수 있는 기회가 있을 텐데 그거를 어, 어떻게 하면 수정하면 좋을지, 또 저는 이 수정을 수정하려고 하는 내용은 뭐 <clears throat> 저희도 얘기했지만 뭐 디자인의 그런 원칙을 바탕으로 해서 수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두고, 또 때로는 이런 식으로 다른 데서 작업했던 그런 스타일을 배치라든 것들을 그냥 가져와서 내 거에다가 이렇게 삽입해 볼 수도 있다는 거죠.